짠! 여러분, 제가 진짜 여러분들께 공지를 드리고 드렸던 그 마카롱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그때 한번 맛을 보긴 했었었는데 퀄리티가 진짜 상당하거든요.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 씨유 마카롱 구매 못 하신다고 아 너무 속상해 하시길래 제가 진짜 일주일 동안 매장 컨택만 했어요. 제가 구성 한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어떡해요? 이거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께 그대로 이 구성으로 나갈 거예요. 아무래도 수제다 보니까는 가끔 이제 상황에 따라서 몇 개씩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구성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얘는 크림치즈 베이스 레드벨벳이고요.
네.
얘는 로투스, 그 다음에 얘는 제주 유기농 녹차, 그 다음에 얘는 우유, 그 다음에 얘는 포도, 그 다음에 얘는 커피, 그 다음에 얘가 바닐라, 복숭아 요거트, 딸기 크림치즈요.
네. 음. 와, 저는 요거랑 요게 대박인 것 같아요. 여러분 요렇게 해서 만 원입니다. 이게요 여러분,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께 배송 요렇게 나가요. 이번에 사장님께서 신경 써주신다고 포장법을 좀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개봉을 해도 되겠습니까? 기대를 하면서 여러분 요렇게 낱개로 포장 다 해주시고요. 뽁뽁이로 이렇게 한번 감싸주고 그 위에도 또 뽁뽁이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택배가 진짜 무사히 도착하기를 바래요 여러분. 아무래도 물건이 많은 지역은 한두 개씩 깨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이 더 신경 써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여러분 원래 이렇게 이제 포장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그 여러분들께 안 깨지게 품질 좋게 도착하기 위해서 포장을 사장님께서 힘드시더라도 그렇게 바꾸신 거거든요. 선물용으로 이제 구입하실 분들은 요거 박스랑 유산지랑 해가지고 천 원에 개별 판매를 하니까 따로 추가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 그러면은 저희가 여기가 진짜 하나하나 다 수제잖아요.
네.
일일이 막 다 짜시고 그러셔야 되는데 배송 부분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제 날짜를? 구매 수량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진짜.
아, 이렇게 순차적으로 개선 예정인데요.
네.
일단 먼저 말씀하신 분들은
슝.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께 공지드렸던 아홉 구에 만원짜리 마카롱입니다. 씨유 마카롱 때 이후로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이 씨유 마카롱 편의점을 아무리 뒤져도 없어요. 마카롱을 저렴하게 먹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제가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의 제보도 받고 또 저희 직원분들이랑 칠 일 동안 찾아 헤맸다는 그 전설의 마카롱 아닙니까? 진짜 매장 컨택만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개봉. 어? 잘 안 보이네? 포장 되게 예쁘죠, 여러분? 장난 아니죠, 여러분?
우선 먹으면서 여러분 얘기를 할까요? 이 매장이 되게 컨택하기 힘들었던 게 전부 다 수제로 만들다 보니까는 소량으로밖에 판매를 안 해요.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요거 사진이 올라간 다음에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이 어? 이거 아이디어스에서 만 이천 원에 팔던 건데? 라는 댓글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은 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뚱카롱. 음? 잠깐만. 우선 안에 필링이 전혀 느끼하지 않아요. 꼬끄는 쫀득한 꼬끄예요. 음, 장난 아니다. 보이세요, 여러분? 아홉 개에 만 원이면 개당 천백 원 꼴밖에 안 되는 건데 요렇게 초콜릿도 박혀있어요. 음? 이건 살짝 커피 맛이 나네요. 살짝 단 느낌이에요, 꼬끄가. 빨리빨리 먹어볼게요. 음! 우유. 어떤 마카롱은 되게 단 느낌이 강하고 어떤 마카롱은 단 느낌이 없어요. 그만큼 맛이 되게 다양해요. 얘는 또 뭘까? 음. 헐, 대박! 안에 크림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과일이 들어있어요. 와, 과일 박힌 거 보이세요? 와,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이게 진짜 상큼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네 개 중에서는 요게 일 번. 뽀또 같은데? 하나하나 진짜 정성을 담았어요. 맛이 진짜 강하다. 한 입 물자마자 필링에서 나 뽀또야 라는 느낌이 진짜 강해요. 짭조름하니 맛있다. 얘가 일 번. <laughs> 그 다음은 로투스인가봐. 음! 진짜 아낌없이 넣었다. 로투스 두 개 정도는 부숴가지고 붙여놓은 느낌.
야, 너 보니까 진짜 먹고 싶다.
먹어. 이거 어차피 한 박스 얘 거예요, 언니 거. 응, 그냥! 옆에 거 먹어. 음. 얘가 일 번. 와. 크림이 안 느끼해요. 음. 이게 꼬끄가 전체적으로 이 집이 쫀득하기는 한데 어떤 거는 살짝 좀 단단한 느낌이 들고 어떤 거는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요. 맛에 따라서 재료가 달라지다 보니까는 꼬끄에도 조금씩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조금 약하네. 녹차. 제가 지금 한 시간 동안 차를 타고 와가지고 살짝 녹은 느낌이긴 한데 그럼에도 필링이 되게 단단한 편이에요. 음. 어때?
맛있어.
응! 마지막! 나 이거 보고 아까 진짜 놀랬죠, 완전. 딸기 박혀있어요. 딸기가 박혀있는데 필링 안에도 과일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 사장님께서 딸기 산지에서 직배송하신다시더라고. 안에 딸기가 들어가니까는 지금까지 먹은 필링 중에서 제일 부드럽고 덜 단단한 느낌이긴 한데 제일 상큼한 느낌은 강해요. 음! 미쳤다. 야, 니거 딸기 내가 먹을게. 음. 어, 상큼해. 봐봐. 필링은 여러분 보시면 다른 거보다 덜 단단하죠? 살짝 덜 다른 딸기 요거트 먹는 느낌도 강해요. 음. 전체적으로 마카롱이 별로 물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건 미쳤어요. 필링이 진짜 단단해서 자른 꽉지 모양 그대로 아직까지 자국이 선명해요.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언니야 거까지 좀 뺏어 먹었네. 짠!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수제 마카롱, 그것도 퀄리티가 되게 좋은 수제 뚱카롱 아홉 구를 만 원에 드디어 찾아왔는데요. 아무래도 수제 마카롱이다 보니까는 사장님께 아무리 아무리 부탁을 드려도 금토일 삼 일만 여러분 주문을 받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금토일 삼 일만 주문을 받기로 했지만 주문이 많으면은 조기 마감이 될 수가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배송은 다음 주부터 순차적으로 나가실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제이기 때문에 좀 많이 여유있게 기다려주셔야 됩니다. 초반에 주문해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연말이나 크리스마스 선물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늦게 주문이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 초에 이제 연초 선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거는 가격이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그렇게 기다리고 먹더라도 저는 안 아까울 것 같습니다. 나름의 픽!
다음 나름의 픽은 어떤 메뉴가 될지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의 많은 제보 기다립니다. 저의 인스타 여기로 제보를 해주시면은 당첨이 되신 나랑이 분들께는 기프티콘을 드리고요. 열심히 제보 주시면은 제가 컨택을 해가지고 먹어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다시 이렇게 또 픽으로 알찬 구성으로 돌아올게요. 아무튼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 오늘도 good day 굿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든 사랑입니다. 안녕.